a i e a h e k 지금 뭐 드립 친 거냐 이걸 우 말어 뭐야 어며집샌데너 뭐야 아하 터렛이 되게 많네 내려가 내려가 상류 따세 전망술탄 나이스 터렛 설치 터렛을 설치했습니다 나이스 개꿀잼 이거 뽀개고 어이 냉각펌프네 이게 이거 뽀개 빨리 이걸로 우리팀 수리도 하면서 털에 또 고쳐지네 어아 이게 털렛 수리용인가? 이, 혹시 무기가? 왠지 그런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준거 아니야? 탄약 좀 챙겨갈게요 새로운 목표 로워 w e r the Relay s 냉각 펌프를 내리십시오 어디로 가야돼? 아니! 왓더 어 너네 고기 방패 다 뒤져라잉 바보 녀석들 다 퇴. 뭐야? 와. 수중 도시가 있나 보다. Okay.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와, 뭐야 이건? 신기하다. 이. 뭔 소리야? 누가 쪼개는 거야? 뭐지 이건? 야, 쪼개는 놈 누구야? 아 가운데 털에 깔아야겠다. 어. 가운데다가 얘는 투명해도 잡을 수 있거든 털에서. 털은 클로킹도 잡아요. 어. 수리 수리. 오늘만큼은 내가 SCV. 내가 SCV다잉. 고쳐, 고쳐. 잘한다, 우리. 털렛 짱. 아이, 귀여워라. 와, 백발 백중이요. 나 때려, 왜 자꾸. 그만 쏘세요, 님들아. 뭐, 다 잡았냐? 네. 나이스 잡. Keep moving. 나이스 nice 잡. Keep moving. 잠깐만. 리로딩. 어, 저뭘뭐거있어뭘뭐 거. 거. 스캐터 블라스터 아니야 안써안 써. 안 써. 어왜 남한가? 얘들아, 빨리 와. 한명 어디 갔어? 실버볼트? 왜안 와지? 이렇게 단합이 안 되니 같은 팀끼리 좀 그러지 말자. 아 여기 왠지 느낌상 애들 쳐들올 것 같은데 여기가. 메가트론 o 내가 어떻게 아는 사이지? u Long story. Megatron! 야 뭐야 뭐야 야얘기 w 데 때리는 게 어딨냐? 개치사한 놈들 v e t 아, 자, 그지 같은 놈들, 덤벼 아 도망가. 잠깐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저거 좀 채우자, 털에 깔아야 돼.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노노노노 no, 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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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터렛 온 나이스 그래 이마시지 오늘만큼은 내가 메르시에요 이렇게 치료를 해줍니다 아 근데 나는 치료가 안되잖아 망했다 음. 나는 누가 돌보니 어 터렛 붙여야돼 재밌는데 이거? 무슨 터렛 디펜스 스타크래프트 유즈맵 하는것도 아니고 아니 근데 왜안쏴 내가 가서 끝내줄게 오케이 나이샤 와나 총한발 안쏘고 끝냈다 아이고 우리팀인줄 알았어 어. 지뢰 설치 잠깐만 터렛 고쳐, 고쳐, 고쳐. 나이샤. 안 돼, 안 돼. 너. No. 계속 수리해. 아, 이거 터지겠다. 안 돼. 최대한 지켜야 돼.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진가? 안돼 아... 오래 버텼는데 말이죠 따 돼. 어? 털이 똑같을 수 있다 아싸 그래 이거지 근데 총알이 없어 아하 총알 저기서 먹으면 되겠네요 여기 먹을 거 있었어 총알이 아니나 무이었네요 에이. 오랜만에 지상전 좀 할까? 마인 깔아주고. 여기도 아 얘야. 이게 둘 아픈데. 얘 데미지 엄청 세다고. 아이고야. 내집 봐. 극혐이다 진짜. 나이샤. 비켜봐. 이럴 때는, 이렇게. 어, 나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퍼? 왜 이렇게 아퍼? 아한놈또 있었나 보다. 어한놈또 있었나 보다. 아니 뭐야 여기서부터야? 아이 미친 게이머. 아 무슨 세이브가 이 모양이야. 겁나 오래 버텼는데. 어. 아 맞네 맞네 세이브 됐네. 미안해 미안해. 개념 세이브네. 미안해. 방금 한말 취소. 아야. 좋아, 좋아, 좋아. 이 게임도 혹시 헤드샷 쏘면은 더 많이 들어가나, 데미지가? 맞아, 안 맞아? 그래, 지금이다. 뭐야, 뭐야. 어, 도망가. 뭐야, 왜 부스터 안 써져? 아이씨, 버그인가? 깜짝. 부스터가 안 돼. 그렇지! 그래, 하나 잡고. 천천히 해, 천천히. 어차피 승리는 우리의 것. 오 마이 갓! 이 비행기 총알은 무제한이에요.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죠. 나이스. 와, 겨우 이겼다. 게임 참 빡시네. 어, 쨌든 게임 클리어. 아니, 이 총은 완소템 아니야, 완소템. 그래서 이제 해야 될 일은 이제 냉각기 내리면 되잖아, 여기서. 어. 이거만 하면 이제 끝나는 거 아니야? 자, 냉각기 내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과부하 일으키는 거 아닐까요? 터널 억세스. 아, 들어가라고? 총 버려. 뭐, 얼로 가. 여기 폭발한대요 펄스 레귤레이터 얼루가 얼루가 아직 할 일이 좀 남았나봐 하나 더 보게래 90%야 여기 마지막이냐? 아 여기 밑에 오케이 무슨 소리야 누구야? 그 누구 있다. 이게 누구냐? 아, 이배 조종하는 애같아 얘가. 예싸. 브 i 스터 is j s t u e a d 이스 쉴드 챙겨 가시고. 오케이, 그레네이드 먹고요. 에너로그 아 이거 치료 그거다. 이것도 개꿀템이거든요? 네. 얘 잡고 도망가야지 끝날 것 같은데, 이번 미션? 왠지 느낌상? 아, 우리 걸렸다. 얘 누구야? 야, 스나이퍼 있어, 스나이퍼 있어, 잠깐만. 스나이퍼 먼저. 안 돼! 잠깐만 아 뭐야 누가 나 자꾸 때려 왜안 죽어? 뒤져라 어이 어디 갔어? 저겠다 나이스 아 예, 여기 또 왔네. 여기다 터렛 깔을까? 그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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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폰. 여기 무기 많아요. 뭔총이야안 먹어. 좋아. 맷집이 좀센것 같아요. 네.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나이스. 스나이퍼. 라인아이레트 잡으시고요. 그래, 이 맛이야. 수류탄은 지금 필요 없어. 가자, 디지몬 세개로 뭐야? 안 올라가죠. 올라가. 이렇게 뭐 보충병이 온다고? 큰 났네 이거. 아직 여기서 또 싸워야 된다 이건가. 아하 터렛폰. 어왜 설치 안돼? 따세 좋아 좋아. 쟤네 어디 가는 거지? 헬로 l l o 어디세요? 뭐야? 아 얘네 죽나보다 여기서 탈출하는 그거다. 이제 그 냉각기 가, 그 과부했잖아. 어 지금 우주선 터지고 있는 거야 얘네 거. 왜 이렇게 아프냐? 이렇게 쎄, 얘네. 뒤져이 제파이어가 되게 괜찮네요. 스킬도 좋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터렛이 너무 체력이 약하다. 미사일 인바운드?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여기서 피좀 빨고 그렇지 어 여기 명당이다 여기 야 개꿀잼 아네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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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헬로 이리와 어디가 좋아요 여인같다 얘들아 일로와 따라와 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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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즈 팔로우미 이거 왜 주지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보자 아 이래서 준거구나 이래서 수류탄... 아니 스나이퍼... 주셨네 터렛 온아 돌격! 그렇지. 스위치 두 개를 다 해야 되는 보다. 눌러. 와, 멋있다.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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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등을 보세요, 친구. 나이스. 오케이. 어떻게 되는 거죠? 뭐야 이거? 쏴. 아하. 바쁘겠어. 왓치야 인커밍 좀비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위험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어, 위험했어. 어개 많이 오는데? 아저 털에 떼어올 걸 그랬는다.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이미. 어나피 아, 없어. 순탄. 좋아 좋아. 와쟤네가뺏서 탔어. 와저 나쁜 놈의 새끼 저거. 일로 와. 헤드샷. 뒤로 빠지시고. 아, 나 뒤져. 잠깐만. 오 마이 갓. 와 너무 아프다. 도망쳐. 큐 어, 위험했어. 여기서 스나질 해야겠다, 그. 그래. 스나질. 오늘만큼은 내가, 리도우 메이커. 그렇지. 한 방에 안 죽네, 애들이. 졸라 많다. 좀만 더 이제 끝이 보입니다. 집중하세요. 총알 다 쓴. 총알이 필요해. 총알이 필요해. 여기서 채우시고 아 뭐야 총알 아니야. 잠깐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아, 얘네가 다 그거 갖고 있어요, 네. 발칸은 얘네가 지금 갖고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뜯어가고 싶거든, 이거. 야, 비켜봐. 못 빼서 먹네. 어, 나피 없어, 피 없어. 어, 큰일 났다, 피 없다. 저쪽 가면 피 있나? 오케이, 휴. 어우, 위험했어. 우와. 라닛. 쾅. 탈출, 탈출. 이야, 간지난다. 음. 뭐야 이번엔? 음 계속 가야돼 계속 가야돼 오비탈 건으로 들어가시오 뭐야 이거 미사일 나와 이거 아야 그냥 가자 오 졸라 아프다 잠깐만 이거 잘못하면 그냥 사망인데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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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누가 쏘는거야 들어왔다잉 피좀 그렇지 자 이거 뺏었어 아어 뭐야 홀리쉬 졸라 거 어, 누구야 어 뒤에서 졸라 때려 어 안돼 오씨 낙사할뻔 어, 큰일 날뻔 했다, 잉? 이거, 나 지금 비행, 비행률이 나뉘었으면 그냥 끔살이었어. 와. 와, 졸라 세다, 이를 휴. 게임 오버 될뻔 했어요, 지금. 그렇지. 이거 내가 뺐자 탑승! 팝스... 아 뭐야 로켓이잖아 발칸이 훨씬 난데 이건 라온도 안돼요 그냥 버려 그냥 어? 수류탄 내놔 내놔 까르시고 어 까르시고 어 겐짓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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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누구야 누구야 언놈이야 자 다시 지상으로 아 지금 그 게이지가 아직 없거든요 터렛을 못 깔아요 그렇지 잘한다 우리 팀. 리로딩. 좋아요. 음. 이제 뭐 해야 돼? 아하. The a 그... 스크린샷 와 멋있다 간지난다 미래 어. 우주 게임 한다는 소리 듣지 어, 이정도는 돼야지 새로운 목표 트리피티콘을 비활성화 하시오. 친구들 어디 갔어? 빨리 안 와. 빨리 와, 임마. 게을러 가지고 진짜 뭔 소리야? 실버볼 뭐. 계속 갑시다. 어, 아싸, 히든 아이템 발견. 이거 먹어야 돼요. 이거 진짜!